네요?
좁아요?
네.
여기 좁은데 왜 오려고?
네.
네.
고마워요.
<laughs> 앉아야겠어요, 여기? 여기 되게 좁은데?
이거 엄마야?
응? 오늘은
엄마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?
엄마 이거 화장하고 있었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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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선크림도 바르고.
줄 거야?
거울 봐봐. 예뻐? 누가 이렇게 예뻐요? <laughs> 오늘은 또미 첫 에버랜드를 갑니다. 가서 호랑이 볼 거야?
응.
<gasps> 호랑이가 어우 다음 코 파지 말고.
응.
엄마 한번 볼래요?
모자 없지 우리?
응?
나무.
나무야? 응?
키, 누구?
마무리할게 아빠가. 어? 됐어.
줘, 놔줘.
뭐 해봐. 빼줄게 아빠 이거 한번 빼줄게. 자.
응.
내가.
도착했다 이놈아.
자기 있지.
응. 귀엽구만. 에버랜드 도착했네. 가자.
카드 안 받았지?
할머니 줬네. 받았어, 받았어.
카드 받았어? 부지런히 가보자.
날씨가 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.
내가 가볼게 이제.
<laughs> 고리하래, 고리. 정수민이 말 고리를 해라.
네, 확인되셨고 36개월 미만 맞으실까요? 안쪽에
누구야?
이제 안내해 줄 거야 언니가. 이 아저씨랑.
이거 쳐다봐봐. 위에. 위에 쳐다봐. 괜찮지? <laughs>
왼쪽으로 앉아, 왼쪽으로.
가.
네, 저희 버스 계단 단차 높으니 저희 버스 계단 단차 높기 때문에
버스 탔다. <laughs>
<laughs> 한 번 더.
버스 탔다.
옳지.
가서 계단으로 올라가 주세요.
깜짝이야. Welcome to.
아, 보면 안 된다고 했지?
코끼리네. 아, 놀라지 마. 너무 놀라지 말랬잖아. <laughs> 코끼리다.
우와, 기린이 맘마 먹고 있어.
기린이 풀 먹고 있어, 풀. 와.
우와, 이거 약간 뭔가 되게 그림 같아. 인사, 인사, 여기 봐봐. 아니야, 보이겠지. 리버 트레일.
호랑이를 이거 너머로 본다고?
뭐 먹었으면 빼야지, 빼.
나도. 나도.
아유, 잘 먹네.
나도.
안 부르니 너? 아.
가방에 갈아입어야 돼, 이따가.
<laughs> 아, 무서워, 아, 무서워. 신났어? <laughs> 잘 생각 없는데? 코끼리 탈 거야? 아, 무서워. <laughs> 부릉부릉. 우와, 엄청 잘 타네. 레니가 저거 위에서 나타난대.
앞에 나올 거야.
여기 5,000원.
빙글, 옳지. 빙글빙글. 빙글빙글. 어이구, 빙글빙글. 어?
나나가
나오나?
나타났는데?
<laughs>
나타났어?
아직 안 나타났어. 잠시 조용해지겠다.
나 다 먹어도 본 거야?
시가 정말 좋지. 안녕. 나라! 어? 이건 그냥 사탕이잖아. 이 사탕이 어디서 나왔는지 알아?
사탕을 줬네.
멜로디 현실에서 밤새도록 노래해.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. 너희도 우리와 친구 너희와 가까워질래.
<laughs>
뭉치자 뭉치자 하나가 되자. 거칠고 합쳐서 뭉치자 뭉치자
나도 그림을 그리고 싶다. 나도 그리고 싶어.
거의 뭐 람. 어, 나왔어 여기. 어, 호랑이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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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무서워.
어머.
대기해 주세요.
하나, 둘, 셋, 출발.
그럼요. <laughs> 호랑이 6종류 중에서 가장 덩치가 큰 친구들이고요. 자, 지금 왼쪽 바닥에 있는 친구 걸음걸이 한번 봅시다. 우리 사자 날개가요, 급소를 보여주고 기선제압의 용도로 활용됩니다. 성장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. <laughs>
어우, 편하다. 어우.
잘한다.
안녕.
8시 25분 출발, 9시 15분 도착.